지원자가 알고 있는 어, 국가안보의 개념 무엇인지 얘기해 주시고 과연 국가안보에서 자신은 어떤 역할을 미래에 할 수 있을지 얘기해 보세요. 네, 처음에 너무 앞에 국가 구성 요소랑 국가안보에 힘을 너무 많이 뺐어. 사실 여기가 더 중요한 건데, 예, 국가안보에서의 나의 역할을 거기 들어가는 순간 갑자기 오히려 좀 막혔어요. 처음에 부드럽지가 못했어. 음, 국가안보, 국가의 구성 요소, 국가안보의 개념 뭐 얘기를 잘 해줬는데 핵심적인 거는 국가안보에서의 나의 역할, 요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어, 저는 어, 공군 정보통신 장교로서 아이씨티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어, weapons 무기 체계를 보다 더 고성능화하고 어, 이것을 기준으로 해서 국방력을 강화하는데 힘쓸 것입니다. 또한 그렇죠, 기술적인 측면 얘기했고 어, 판단력, 상황 판단력, 그리고 신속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장교로서 어, 저의 미래의 모습을 꿈꿔봅니다. 따라서 저는 이와 같은 기술, 국방 기술력 향상과 그리고 어, 리더십이 있는 장교를 수행함으로써 대한민국의 영공을 수호하고, 그런데 다시 여기서 국민 보호가 또 나와요. 영공 수호에다가 중요한 건 국민 보호가 아니라 오히려 국가 이익 실현하는 쪽으로 가는 게 좋아요. 예, 군대가 존재하는 이유, 영공 수호는 소극적 기능이라 그랬고 국익 실현이 바로 뭐다? 어, 적극적 기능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어, 공군의 목표가 있어. 공군의 목표 일. 영공을 수호하고, 이. 전쟁을 억제하고, 삼. 전쟁에서 승리하고, 사. 국익을 증진한다. 그러니까 첫 번째 영공수호랑 네 번째 국익 실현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갑자기 여기서 또 국민 보호가 또 나왔어요. 원래 여기서는 국가 안보의 개념 속에 원래 얘기했었는데, 그래서 조금 더 다듬어 줘야 되겠습니다. 요 부분 것에 너무 힘이 들어가 있어. 처음에 요거를 조금 분량을 줄여도 돼요. 지원자가 알고 있는 국가안보의 개념 얘기해 주시고 국가안보에 있어서 자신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얘기해 보세요. 국가안보의 개념을 이야기를 할 때 국가안보란 주변 국가 또 주변의 위협으로부터 국가의 각각의 기능들 이 부분 것을 온전하게 보호하고 그와 같은 위협을 방지하고 또한 위협이 발생했었을 때 이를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활동을 국가안보로 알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국가안보에 있어서의 저희 역할 부분 것은 대한민국 공군의 정보통신 장교로서 무엇보다도 군사력을 키울 것입니다. 군사력을 성장시켜서 국가안보에 적절히 활용함으로써 무엇보다도 대응 능력을 키우고, 여기서 좀 군사력보다는 표현이, 요 군사력은 약간 육군에서 쓰는 그 이제 그래서 어, 군사력보다는 무기체계 고도화 뭐 그것도 좋고요. 이제 국방에 대한 기술력을 키운다. 어, 공군은 기술군이니까 기술이라는 말을 넣어주면 되게 좋아해요. 군사력은 좀 종합적이야. 원래는 뭐냐면은 경제력도 사실은 어느 정도 돼야지 군사력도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특히 있잖아, 육군처럼 뭐냐면은 모든 전략 전술 요소가 다 포함될 때 군사력이란 말을 쓰는데, 공군은 굳이 그렇게까지 힘 안 써도 돼. 뭐다? 어, 기술 위주로 들어가면 되는 거야. 그래서 어, 국방 기술력을 크게 향상시켜서 어, 무기 체계를 고도화시키고, 그리고 또한 음, 기술적 요소 말고 인적 요소, 그래서 지휘력을 발휘해서 정보통신 부서의 대응 능력을 키워서 국가안보에 기여하는 저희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대한민국 국민을 건드리지 못하도록.
살짝 미국의 그런 느낌이야.
<laughs>
미국.
그러니까 이제 이런, 이제 이 자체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이 표현, 건드리지 못한다는 것은 일반인들이 쓰는 거고, 바로 아까 얘기했잖아. 어떠한 위협에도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고, 전쟁 억지력이라 그래, 그거를. 전쟁 억제력을 가짐으로써 저는 대한민국의 국가안보에 있어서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그래서 건드리지라는 표현보다는 뭐가 좋다? 전쟁 억제력 확보.
안 찍어도 돼.
네, 네. 그래서 공군의 그와 같은 그 목표 나중에 외우게 돼. 공군의 목표 외웠나? 첫째, 바로 뭐다? 영공을 수호하며, 영공을 수호. 두 번째, 전쟁을 억제하며. 세 번째, 근데 전쟁을 억제했는데 억제가 안 됐어. 전쟁이 일어났어. 전쟁에서 승리하고. 네 번째 뭐다? 국익을 증진한다. 그 네 가지가 공군 목표야. 공군 핵심 가치라고 또 네 가지가 있어. 근데 그건 여러분들한테 안 물어봐. 그건 이제 그야말로 이제 그 장교 임관할 때 그 사관 후보생 시험 따로 있을 때 그런 건 못했죠. 어. 그래서 어 지금까지 나왔던 문제를 여러분들이 이제 잘 보면은 지원 동기와 포부인데, 어떨 때는 있잖아, 포부를 포함해서 지원 동기를 얘기하라고 하, 하는 경우도 있고, 지원 동기만 물어봐도 돼. 근데 지원 동기만 물어봐도 포부를 넣어서 얘기하면 더 좋겠지. 관계없어요. 그런데 포부만 또 물어볼 수도 있어. 비전과 포부. 뭐 심지어 십 년 뒤에 그럼 자신의 모습은 무엇인가 하면은 십 년 뒤면은 뭐야? 칠 년 의무 복무하고 있는 거야. 왜냐면은 아주대 국방 디지털에서 사 년 공부하고 칠 년 복무해야 되니까, 그지? 예. 근데 뭐 십 년 뒤에 자신의 모습, 십오 년 뒤의 모습 하면은 그 다음에 조금 달라져. 십오 년, 이십 년 뒤의 모습은. 그러면은 이 부분 것까지 포함되는 거야. 그게 바로 뭐냐? 포, 비전과 포부에 이게 들어가는 거야, 사실은. 그래서 자신의 미래 포부를 얘기해 보세요. 그러면은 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는 거야. 장기 신청으로 해서 뭐다? 전문 직업군으로서 나의 삶을 살든지, 아니면은 전역해서 국방과학 분야에서 자신이 근무를 하든지.
그래서 요 부분 것도 다음 시간까지 꼭 준비를 해와야 돼. 음. 이거는 거의 누가 물어봐? 어, 교관들이 물어보는 거야. 어, 학과장이 안 물어봐. 이거는 교수님이 물어보는 게 아니라 어, 공군에서 물어보는 거야. 가능하면 공군은 뭘 좋아할까? 응? 장기 신청을 저지. 장기 신청은 되게 좋아해요. 음, 저는 어, 칠 년 의무복무 하자마자 바로 전역할 것입니다. <laughs> 저는 군대에 몸, 뭐, 뭐, 군대에 말뚝박을 생각 전혀 없습니다. 제가 미쳤습니까? <laughs> 이러면 안 돼. <laughs> 너 나가. 너, 너 끝났어. <laughs> 이거는 뭐랑 똑같냐면은 공사에서 민항기 가겠다는 얘기랑 똑같아. 공사 면접 볼 때. 조종애들. 음, 면접 그만하겠습니다. 나가세요. 근데 꼭 이걸로만 해야 되는 건 아니야. 이걸로 하는데 표현을 좀 잘해야지. 네, 저는 칠 년 의무복무 후에, 예, 물론, 어, 공군에서 저의 마지막, 어, 이 삶을 다할 때까지 이 국가를 위해서 영공수호를 위해서 힘쓰는 것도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만은, 저는 제가 원래, 원래 관심이 있었던 저의 분야가 있습니다. 바로 정보통신에서 파이브지를 넘어서 식스지 분야의 전문 연구원이 되는 것이 저의 꿈입니다. 공군에서의 경험을 살려서 저는 전역 후에 관련한 전자통신연구원, 에트리와 같은 데에서 저희 역량을 보다 더 많이 발휘해서 이 기술을 기준으로 대한민국의 공군의 그와 같은, 어, 통신기술에 보다 더 기여하는 것이 제가 오히려 더 공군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저는 칠 년 의무복무 후에 전역 후에 저희 역량을 발휘해서 보다 더 공군 발전에 기여할 것입니다. 하면은 더 좋아져. 어, 이거랑 관계없이 미래 비전과 포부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예, 음. 자, 어, 직업 군인으로 얘기해도 되고, 그 다음에 국방과학연구원으로 얘기해도 괜찮아요. 네, 저는 칠 년 의무복무 후에도 장기 복무를 신청을 해서 대한민국에서 영관급 장교로 승진해서, 예, 정보통신 장교로서의 저의, 예, 영공수호와 그리고 또, 어, 국가 이익 실현, 군인의 본분의 삶을 계속 유지하고 싶습니다. 특히 군인은, 특히 공군은 워라밸을 중요시한다고 여겼습니다. 워크와 그리고 업무와 여가를 잘 균형을 이렇게 기준으로 해서, 어, 근무할 때는 최선을 다하면서도 저의 개인적 삶도 놓치지 않는 그러한 균형된 삶을 살고 싶습니다. 이와 같은 삶을 통해 가지고서, 어, 저는, 어, 특히 제가 자신 있는 통신 분야에 있어서 기술의 이론적인 측면과 실제 군에서의 운용을 통해 가지고 공군의 작전 능력을 향상시킬 것입니다. 전술작전이라든지 특히 항공기 또 그리고 미사일과 같은 모든 시스템이 통신에 의해서 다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역할이 무엇보다도 공군에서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대한민국 공군의 통신 장교로서 저희 소임을 다할 것입니다. 포부.
그 다음에 그럼 전역 이제 장기 신청 기준으로 얘기해 봤어요. 한번 전역 기준으로 아까 얘기할 때도 마찬가지야. 그 기준으로 얘기하면 돼. 자, 공군 장교 생활에 히-, 힘들다고 생각하는 요소는 어, 뭐가 힘들 것 같냐, 이제 이런, 이런 거 물어보는 거죠. 음. 왜냐면은 의지를 보는 거야. 붙여놨는데도 뭐 등록 안 하는 친구 있어? 다른 군으로 가버리거나, 어, 뭐 이제 그러니까 특히 뭐 수시에서는 특히 이제, 어? 여기 붙어도 또 뭐 추합으로 다른 데 붙으면은 도망갈지. 그래서, 어, 과연 내 의지가 있는지 이렇게 보는 거죠. 공군 장교 생활에 대해서 힘든 것은, 네, 저는 어, 아주대 국방디지털 융합학부를 졸업하고 사 학년 때 기본 군사교육 훈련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가입교 기간에 십이 주 이상의 강도 높은 훈련을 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저는 사실 체력이 걱정이 됩니다. 물론, 어, 제 자신이 운동을 좋아하고 그렇지만은, 어, 그 훈련을 견뎌내는 것은 단순한 체력이 아니라 인내력, 끈기, 그리고 특히 장교 생활에 필요한 리더십, 이와 같은 다양한 요소를 십이 주 동안에 집중적으로 훈련을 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일부 영상에서 저는, 어, 공군, 어, 사관후보생 장교 훈련 과정에 대해서 영상을 접한 적이 있습니다. 일반, 어, 다른 육군과 해군보다 훨씬 더 강도 높은 훈련을 받는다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었습니다. 저는 여기에 대비하기 위해서 미리미리 체력을 증가시키고, 그리고 또한 임관해서도 강인한 체력을 유지해서 대한민국 공군 장교로서의 저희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예. 음. 아니면은 이제 또 뭐냐, 병사관리, 부대관리가 좀 어렵다는 부분과 체력이 힘들 거다. 근데 체력이 자신 있는 친구들이 있어? 그러면 이제 또 다른 걸 얘기를 하면 되겠지. 중요한 건 뭐냐면 뭐 힘든다는 거 얘기해 놓고 뭘 얘기해 줘야 돼. 그걸 어떻게 극복하겠느냐. 이걸 얘기해 주는 게 좋아. 네, 정보통신 장교로서는, 어, 많은 장비에 대한 관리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누구야 걔 얘기하면 안 된다. 정모 대위 있잖아. 걔 사후장교인데 서버 저기 뭐냐 방어 못 해가지고서 서버 다운돼 가지고서 징계 먹었어. 그래가지고 그 친구만 징계 먹은 게 아니야. 위에 대대장까지 다. 어, 너 어쩌다가 그랬어. 어. 아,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냥 대위만 달고 나왔어. 나왔지. 아이, 어떻게 장기해. 그래서 지금, 어, 미국의 에이아이 전공으로 박사과정 가 있어. 네, 에, 특히 다양한 콘솔이 있고 그리고 많은 통신 장비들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통신 장비들에 대해서, 어, 많은 회로가 있고 또 거기에 대한 분석 이런 것이 필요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교범은 두 가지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운영 교범인 필드 매뉴얼 에프엠이 있고 기술 교범인 기교 테크니컬 매뉴얼 티엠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에프엠과 티엠을 익히는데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이 가장 힘들 것으로 예상이 되어집니다만은 아주대 국방디지털 융합학부에서 무엇보다도 제 자신의 전공에 충실하고 그리고 장교 임관 후에도 철저한 통신학교에서의 그와 같은 학습을 통해서 저희 역량을 키워가면은 어려운 장비에 대해서도 충분히 제 자신의 역량을 발휘해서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생각보다 통신 장비도 복잡해.
이제 그러기 때문에 많이 힘들어. 미군 장비들은 또 좀 독특해, 이놈들 거는. 예를 들어서 어디엔가 뭔가 고장이 나잖아? 그러면 일반적인 건 뭐야? 거기를 고치는 거잖아. 근데 안 그래. 이, 이 콘솔 박스를 통으로 빼버려. 통으로 빼버리고 새 걸 딱 끼는 거야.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서 이제 수리되는데, 특히 이제 스위치 우선순위들 굉장히 힘들어. 야, 그게, 아, 내가 일팔 듣기였는데, 아, 야, 미사일, 나는 군에 가서 그렇게 공부 많이 하는 줄 처음 봤어. 머리 빠개지는 거야. 시험 봐, 계속 시험 봐. 지금이라도 포기하는 건 좋아. <laughs> 근데 포기 못하지. <laughs> 포기 안 하고 열심히 공부해서 나중에 임관해? 임관해가지고 있잖아. 기본 군사교육 받다가, 아, 포기해야 되겠다. 근데 아, 그게 했던 게 너무 아까워. 또 사 년 동안 장학금 타고 다녔는데. 그래서 또 견뎌. 그게 임관해. 또 견뎌. 그래서 이제 나중에 장교 되는 거야. 오케이? 요거 됐죠? 그 다음. 학교 생활 중 자랑할 만한 것은, 이거는 아까 그, 그 뭐냐, 후기 보면은 뭘로 돼 있어? 어, 이제 자신의 이제 그 뭐냐, 생활했던 것 중에서, 어, 뭐, 그렇지. 동아리 활동 중에서 자랑할 거, 뭐든지 좋아. 저기서 뭘 얘기하라 그랬어, 저기서는. 학교 생활 중 자랑할 만한 거는. 자랑할 게 여러 개 있을 거 아니야. 그 중에 특히 자랑할 만한 거 뭘로, 뭘로 얘기해? 그래, 리더십 부분 걸 많이 키워주면 돼. 물론 있잖아. 자기가 정보통신 기술에 대한 그와 같은 아주 관심, 뭐 거기에 대한 해박한 지식, 뭐 이것도 좋아. 그런데 가능하면 리더십 있는 쪽 얘기해주면 좋아. 국방에서 과학기술이 왜 중요한가? 이건 뭘 얘기해주면 돼? 특히 뭐다? 대한민국 공군은 어떤 군이다? 기술군이다. 요거 강조를 해주고, 어, 과학기술이 바로 뭐다? 무엇을 선도해? 예, 과학기술이, 특히 항공우주과학기술이 일반 기술들을 선도하는 역할을 해. 헤어드라이어, 이거 어떻게 나온 줄 알아? 헤어드라이기. 그래, 진공청소기 이거 어떻게 해서 나온 줄 알아? 항공우주기술에서 나온 거야. 음. 그런 게 되게 많아. 그래서 국방에서 과학기술이 왜 중요한가? 답변 요령. 네, 무엇보다도 공군은 기술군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른 육군과 같이 인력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첨단 기술에 의해서 전쟁의 승패가 좌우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앞선 기술력이 공군의 항공전력과 그리고 방공전력을 발전시킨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학기술의 우수성이야말로 첨단으로 무장된 항공전력과 미사일 중심의 최첨단 방공전력의 역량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방에서 과학기술은 바로 전쟁에서 승리 요소인 공군의 발전을 가져오고, 공군이 최초의 전쟁 초기에 제공권을 장악하는 것이 전쟁 승리의 핵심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국방에서 과학기술은 전쟁 승리를 위해서, 그것이 또 국가 안보를 위해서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상으로 면접 마치겠습니다 하고, 자, 그 다음 뭐 물어봐. 혹시 마지막으로 할 말 있는가? 없습니다. 빨리 보내주세요. <laughs> 피곤해요. 어, 안 돼. 오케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어떻게 얘기해야 돼? 당당하게 얘기해야 돼. 네, 저는 수능 공부를 하면서도 매번 매주마다 공군에 대한 영상을 보아왔습니다. 블랙이글스의 화려한 에어쇼를 보면서 그 화려함 속에 숨은 기술을 저는 봤습니다. aerodynamic한 그와 같은 디자인 속에서 공기 저항을 어떻게 줄일까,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고민하면서 에어쇼를 관람했습니다. 어, 기본적인 양력, 베르누이 정리와 배면 비용의 원리에 대해서도 많이 알아봤습니다. 이것이 다 기술의 힘이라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미래 대한민국 공군 장교로서 저는 기술의 힘을 믿고 기술군으로서 공군 장교의 일원이 되고자 합니다. 꼭 저를 좋게 봐주시고 저의 의지를 믿어주세요. 고맙습니다. 어, 쟤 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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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으라고 한다고. 좀 자기가 면접에 좀 어눌하게 했다. 그때도 당당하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얘기해 보세요. 네, 네, 답변 내용 중에 제가 말이 어눌해서 제대로 답변 못한 것이 많이 아쉽습니다. 그렇지만 아주대 국대융을 통해 가지고 미래 공군 장교가 되고자 하는 저희 열정은 다른 여기에 어느 지원자에서 뒤지지 않습니다. 제 자신의 모습을 꼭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제 얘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하고 진지하게 얘기를 해주라고. 그러면 한 단계 또 올라가. 조금 못했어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지막 순간까지 긴장하지 뭐 나가는 것까지 다 그냥 끝났다고 해서 그냥 바로 나가면 안 돼. 딱 서고 인사하고 딱 당당하게. 당일날 대기실에서 안내 잘 듣고 제대로 가서 해야 돼. 실수, 실수하지 말고 문진표라든지 뭐 이런 거 작성도 이제 잘 하고 그 안내사항 있을 거야. 다. 거기에 맞게끔. 오케이. 자, 질문 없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